제가 여러분들에게 하나 말씀드릴게요. 처음에 여러분들 지수를 안 보고 매매할 수가 있어요. 지수를 안 보고 매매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. 네, 제가 주로 사용하거든요. 그러니까 지수하고 개별주하고 우리가 별개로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. 개별주는요, 지수하고는 별 상관이 없어요, 솔직히 말해서. 그래서 지수는 그냥 오늘 방향만 보면 돼요. 방향성, 큰 방향성. 지수를 안 보고 매매하려면은 애초에 진입할 때 지수랑 상관없이 지수보다 훨씬 강한 종목으로 진입을 딱 하잖아요. 내가 종목을 매수할 때 이미 강한 종목으로 진입을 해버리면은 그때는 지수를 볼 필요가 없어요. 왜? 종목이 주가 되는 거거든요. 어차피 지수보다 강한 종목으로 진입을 했단 말이에요. 그죠? 지수보다 강하기 때문에 지수가 무너진다고 팔면 돼요, 안 돼요? 잘 생각해 보세요. 지수가 무너진다고 팔 이유가 없는 거예요. 지수가 무너졌다가 다시 반등 나오더라도 종목이 지지를 할 수가 있거든요, 이런 종목들은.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애초에 진입할 때 지수보다 강한 종목으로 단타를 칠 거면은 강한 종목으로 진입을 하고 애초에 그 종목만 보면 돼요. 어차피 강한 종목으로 했기 때문에 그 종목의 손절가가 무너지냐 안 무너지냐가 가장 중요한 거거든요. 아, 어쨌든 지수는 봐야 된다고요. 아, 제가 지수를 안 보잖아요. 제가 지수를 보는 거는 큰 그림만 봐요. 일봉상의 큰 그림만 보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수를 계속 쳐다보면서 매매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. 애초에 지금 현재 지수를 압도할 만큼 강한 놈을 잡으면 돼요. 그러면 그 강한 놈이 무너지면 끝나는 거지. 지수를 이기는 세력이 들어온 종목을 잡고요. 그 세력이 나간다 싶으면 팔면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말을 여러분들이 아마 초보들은 이해를 못 할 수가 있습니다. 솔직히 초보들은 이해를 못 할 수가 있어요. 저 같은 경우 아침에 지수 보고 내가 단타 종목 드리던가요? 아니죠. 오늘 현재의 대충의 지수, 오늘 뭐 우리가 지수가 예를 들어서 플러스 마이너스 1% 안에 갇히잖아요. 보통 지수가 이렇게 1%에서 뭐 놀다가 오후장 가게 되면은 2%인데 아침부터 2% 빠져서 시작하거나 아침부터 2% 올라서 시작하는 거는 이제 그때 되면은 이제 시장이 변동성이 엄청 커지는 거니까 유의를 하는데, 평상시에는 보통 1% 안쪽에 0.5% 안쪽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이 0.5%나 1%보다 월등히 강한 걸 하면 돼요. 지수가 마이너스 1%가 찍혔는데 어떤 종목이 플러스 3%를 간다든지 이런 종목을 하면 되는 거예요. 그럼 이 3%를 올리는 세력들은 지수랑 상관없는 세력들이다. 그래서 이 3% 올렸던 세력들이 이탈하면은 판다, 이렇게 보는 거예요. 이해돼요? 이해 안 돼요? 단타는 그래요. 그리고 스윙 중장기 같은 경우도 우리가 지수를 제가 한 번씩 보는 게, 우리가 몸소 느낄 만큼 오늘 시장이 마이너스 4%가 빠졌어, 마이너스 3%가 빠졌어. 저 이런 거만 봐요. 마이너스 1, 2% 빠지는 거 가지고 별 그거 안 봐요. 갑작스럽게 마이너스 3%나 4% 정도가 빡 빠져줘야 어떻게 돼요? 추세를 바꿀 수 있는 음봉이 나오거든요. 그러면 이때까지 지수가 힘겹게 올렸는데 그 힘겨운 거를 갑작스럽게 한 방에 잡아먹는 이 강력한 쿠데타의 음봉, 이게 나오면은 그때부터 우리가 팔아야 될지 말아야 될지 보는 거예요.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. 그러니까 아, 시장이 좀 많이 안 좋다 느낄 때 그때 지수 보면 돼요. 그러면 내가 전체적으로 팔아야 될지 전체적으로 진입해야 될지 그게 보이거든요.
이거는 제가 이제 이렇다고 말하는데 나중에 여러분들이 배우고 실력이 좀 좋아지고 나면은 굳이 지수 차트 안 켜고도 시장에 어떤 변화를 줄 만한 그런 흐름이 있다면은 그때 지수가 돌파를 하는지 지수가 하락으로 돌파를 하는지 챙겨볼 수 있는 거고, 그 미미한 흐름들은요 우리가 굳이 신경 안 써도 돼요. 흐름만 보면 되니까. 방금 시청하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버튼 눌러주시면 제게 힘이 됩니다. 자, 파이팅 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.